상관은 이름이 이게 상할 상자잖아요. 이 관은 이제 정관을 얘기하는 건데, 정관을 상하게 하는 게 상관이다. 일단 명명 자체가 저렇게 돼 있어서 부정적인 얘기가 굉장히 많죠. 뭐 그런데 상관이라고 해서 나쁘게 볼 일은 아니고요, 현대사회에서는. 그러니까 결국은 정관이라고 하는 안정성을 해치는 것이 상관이다. 정관 입장에서는 상관이 편관이 되거든요. 편관은 항상 나쁘게 보니까. 1번의 관계 보면요. 1번을 뭐
그것 좀 한번 좀 보여주세요. 이게 정관이잖아요. 정관이면은 저게 오행으로 한번 좀 보여주세요. 딱 편관이 되는 게 그게 잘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
자, 그러면요.
예.
이렇게 할게요. 자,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면, 자, 내가 만약에 플러스예요.
예. 네. 예.
그러면 나하고 음양이 같으니까, 그러니까 나하고 오행이 같고 음양이 같은, 얘는 비견, 얘는 겁재, 그죠?
예. 그게 비견이죠. 비견이죠. 예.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정과 편으로 나눴던 것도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는 내가 플러스니까 요게 정이겠죠.
네. 예, 예.
정, 마이너스가. 그러면 이제 식신은 내가 생하면서 나하고 음양이 같은 게 식신이에요.
예, 그 식신. 예.
이게 상관이죠.
상관. 예.
그러면 요 두 개의 관계를 보면 극하는 관계죠.
네.
그러면서 얘가 음, 얘가 음,
예.
음양이 같잖아요.
네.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정관의 입장에서는 상관이라는 것이 편관이 되는 거죠.
극한이 예. 네. 예.
예, 이해가 되셨나요?
예, 예. 예.
그러면 식신은 얘가 편관인데 식신은 편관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편관 입장에서 편관이에요. 식신은.
각각 나눠서 그걸 해요?
아니요, 나눠서 그걸 하진 않는데, 예, 나누자면 이런 거예요.
예, 예. 나눠서. 맞아요. 그게 잘 눈에 머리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반대가 되는 게.
네, 처음에 좀 헷갈리세요.
예.
그래서 식신에다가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자, 우리 정편을 나누는 것들은 나하고 음양이 반대인 것들을 좋게 의미를 해석을 했는데,
예, 예.
이 둘만
이 겁재하고 식상 요 두 개만 그게 뒤집어져 있는 이유가, 예, 정재와 정관을 중요시 생각하는데 얘네를 건드리는 녀석이니까 얘네를 나쁘게 해석을 했다.
정재와 정관을
예.
그래서 이건 순차적으로, 예, 이게 1번의 관계고 얘네는 두 번째 생긴 관계다라는 거예요.
예.
1번 아생의 관점에서 보면 똑같아요. 이게 표현이죠, 표현. 그런데 식신하고 좀 다른 것들이 이제 여기서 좀 나와요. 기본적으로 상관이라는 놈은 자, 식신이 있는데 이 식신의 특성 더하기 날카로움이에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식신이라는 녀석을 주춧돌에 엄청 가라고 예리하게 만들어버린 것. 표현인데 구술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화술. 상관 있는 사람들은 말을 굉장히 잘해요. 달변이죠, 달변. 식신이 말하는 거에서 그냥 말하는 거라고 하면 상관이라는 거는 말의 양이 많다기보다도 말의 임팩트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항상 좋게만 작용하는 건 아니고 부정적으로 작용할 때도 있죠. 독설로도 나와요.
설화 뭐 그런 거.
네, 독설. 독설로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구설수도 따라요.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표현에서 자, 입구를 타고 이렇게 왔을 때는 이렇게 가고, 다른 표현, 아까 했잖아요. 글, 그림, 뭐 음악 이런 거 있었잖아요. 예술적 감수성, 예술적 감성이 굉장히 뛰어난 게 상관이에요. 왜 식신에 비해서 뛰어나냐면 날카로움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날카로우면 명석함, 천재성, 예민함 이런 것들이 따라 있거든요.
임팩트가 되긴 있네요.
네.
그것도 있어요. 그 표현이라고 하잖아요. 그 외모를 꾸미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좋아하는.
네, 네. 이 표현이 이제 만약에 겉으로 치장하는 거다. 그러면 상관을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세련된 걸 좋아하죠. 세련. 그리고 뭐 남들이 잘 하지 않는 그런 것도 많이 하겠죠. 뭐 립스틱을 칠해도 굉장히 독특한 색, 염색도 굉장히 독특한 거, 뭐 피어싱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상관을 아까 식신하고 똑같은데 자식으로 본다고 하면 여자는 책에 어떻게 나오냐면 여자가 자식을 생산을 하는데 식신은 음양이 같으니까 딸이고 상관은 아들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남자의 경우에는 정관은 딸이고 편관은 아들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안 맞아요. 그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이게 이 십성에서 그 음양의 차이를 가지고 딸이다 아들이다 논하는 거는 실제적으로는 전혀 맞지 않는 얘기예요. 그냥 자식이다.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볼게요. 2번 이제 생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우리 아까 식신이라는 것이 재를 만들기 위한 활동, 경제 활동이라고 그랬잖아요. 식신이 노멀한 거라면 이 상관으로 생재를 하는 거는 굉장히 일반적이지 않은 거예요. 식신이 만약에 제조라고 하면 상관은 유통이 되는 거예요. 유통. 식신이 없는 데서 있는 걸 뭔가를 만든다고 하면 상관은 그걸 더 꾸미는 거예요. 부과해서 가치를 더 생산하는 거예요. 아예 없는 데서 만드는 게 아니라 살짝 비트는 게 상관이거든요. 이 예술적 감성이라는 것도 식신이 표현하는 거에 비해서 왜 예술적 감성이 훨씬 더 뛰어나냐면 일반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예리하게. 그런 걸 더 예술에선 가치 있게 생각을 하잖아요. 뭐 피아노 연주를 한다고 쳐도 곡 해석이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만약에 글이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전에 그 최영미 시인이 있었잖아요. 서른 잔치는 끝났다. 그 예전에 저 대학 다닐 때 한참 떴는데, 그 사람이 뜬 이유가 그 사람이 쓰는 시적 이 단어라는 것들이 기존의 문법들, 기존의 단어들을 완전히 엎어버렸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떴죠. 굉장히 적나라했어요, 그 사람의 시가. 좋은 시절은 다 갔다 그런 의미로 뭐 서른 잔치는 끝났다라고 해서 쭉 썼는데, 그 사람이 심지어 뭐 제목 중에 이런 제목도 있었어요. 마지막 섹스의 추억, 뭐 별의별 제목들이 다 있었는데 굉장히 로우했어요, 그 사람의 시 자체가.
음.
그래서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그 뒤로는 좀 많이 주춤해졌죠. 그런 거예요, 상관이라고 하는 거는. 그리고 식신으로 생재를 하는 거는 노력을 인풋 대 아웃풋이 이렇게 그래프가 비슷하게 올라간다 그러면 상관은 달라요. 상관은 드라마틱한 거예요, 이거는. 극적으로 만약에 생재를 활동을 한다면 극적으로 올라가든지 극적으로 떨어지든지, 어쨌든 이 상관은 이 날카로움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까 악셀이라고 그랬잖아요. 얘가 악셀이라고 그러면 상관은 터보예요, 터보.
<laughs> 터보 엔진.
네, 터보.
<laughs>
좀 이제 느낌이 좀 다르죠, 상관은.
네.
사실 상관은 명명 규칙 자체가 정관을 상하게 한다라는 것에서 출발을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할 얘기가 3번에서 제일 많아요. 이제 관을 극하는 성분인데, 이제 정관. 그러면 관이 뭐냐? 이거에 대한 정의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관이라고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조직성 대표적으로, 기준, 항상 나오는 얘기, 틀, 기성 시스템, 질서, 도덕, 법규, 뭐 이런 것들이 관이에요. 그럼 상관이라는 거는 여기에 정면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관은 반항, 혁명성이에요. 이 혁명성을 정치적인 개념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기성 시스템이라고 하면 기성 시스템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이거를 뒤집는 거예요. 그 혁신이죠, 혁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국의 아이폰이라는 거를 새로 만들었다. 처음에 스마트폰이라는 개념을 처음 나왔을 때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상관을 쓰는 사람들이 할 수 있어요. 맨날 봐오던 거 말고 맨날 해오던 방식대로 말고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러지 않으면 안 되나? 일단 기존 질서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것. 거기서 출발을 해서 아까 천재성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놓는 것. 긍정적으로 쓸 경우에는 이 혁신들이 상관이에요.
음,
그런데 부정적으로 쓸 수도 있죠. 관성이 질서, 도덕, 법규라고 그러면 이거를 해치는 거예요.
음.
예, 아까 얘기했던 탈법. 그 다음에 아까 1번에서 우리가 뭐냐면 독설이라고 했잖아요. 독설. 독설 더하기 조직성에 반하는 거예요. 조직성에 대한 저항. 이렇게 되면 회사 생활하기 힘들어요. 사회생활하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또 기성 시스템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거기에 저항한다는 거는 NGO들, 시민운동가 이런 것들이 상관의 기질이에요.
상관이 많으면 그러면은 일단은 그 관을 정관이면 또 안정된 직장, 고정적인 직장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런 데서 근무하기가 힘든 약간 편관 느낌도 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상관이 많으면 틀에 갇혀 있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심리적으로 상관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틀이라고 보면 틀을 깨는 거잖아요.
네.
이게 말 그대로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상관을 떠올릴 때 이걸 떠올리시면 돼요. 자유로운 영혼, 예술가.
그러니까 상관을 쓰는 사람들이 직장 생활을 하려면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다 쓸게요.
옆에 관성이 좀 잡아주면 되나요?
없어.
업상대체라고 하는데, 대체, 예, 바꾸는 것.
무슨 차이요? 아, 대체? 응, 아,
사주에서 흉한 기운이 있잖아요. 상관뿐만이 아니라 편관도 마찬가지고 형살도 마찬가지고, 사주에서 흉한 기운을 긍정적으로 활용을 하려면 그거를 일로 전환을 하는 그런 일을 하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쓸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상관이라고 하면 아까 표현 중에서 예리한 표현이었잖아요. 예리한 표현.
네네.
예리한 표현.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회사 생활 한다 그러면 예를 들면 디자인, 그리고 뭐 예리한 표현이 필요한 그런 쪽 있죠. 강의. 그냥 관성만 주구장창 써야 되는 뭐 경찰 이런 건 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상명하복의 조직 분위기 이런 데는 안 될 거고요. 오히려 그런 것들을 이제 업으로서 전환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직업이면 조직 생활을 할 수 있어요. 다만 그게 업상 대체를 한다고 해서 그 흉한 기운이 100% 없어지진 않고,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회사 생활을 하는데 유난히 자기 주장 강하고 윗사람이 뭐라 그러면 수긍하기보다 계속 반발하는, 따지고 드는. 따지고 든다는 것도 여기서 포인트인데, 기성 시스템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다고 그랬잖아요. 의문.
네.
여기서 반항을 하려면 의문을 품고 반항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떤 특성이 나타나면 시시비비를 가려요. 계속 시비를 가리고자 하는 거예요. 이건 옳고 이건 틀리고. 지난번에 그랬지 않냐? 그러면 이번에도 이래야지. 그리고 평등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강해요. 쟤한테는 저렇게 해주고 왜 나는 안 돼? 이번 케이스에는 되고 왜 지난번 케이스에는 안 되는 거야? 그걸 계속 주장을 하는 거예요. 시시비비를 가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직 생활에서는 계속 이 악유가 생기죠. 트러블. 그래서 결국은 구설수라는 것이 따라다녀요.
저런 사람들이 좋은 선배 만나면 잘 되는데 바꾸려고 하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아까 혁신 이렇게 쓸 수도 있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시비를 가리고 구설, 그 다음에 윗사람한테 저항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상관의 특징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업상대체를 하는 경우가 좋고, 가급적이면 식상을 많이 쓰는 사람들은 이제 3번 관계에서 관성을 어차피 극하는 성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런 사람들은 조직에 몸담아서 생활하는 것보다 자기 일을 추구하는 게 더 맞죠.
음.
4번은 똑같아요. 4번은 아까 이제 인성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인성의 기운을 설하는 건데 4번은 거의 똑같고.
실성 많다는 친구가 학원 선생님 한다고 그러던데 업상대체가 대충 된다고.
그죠? 학원 선생님은 조직성은 약하고 표현하면서 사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만약에 회사에서 식상이 많은 사람을 뽑았다. 그럼 어느 부서에 넣는 게 좋냐면 영업부에 넣는 게 제일 좋아요.
교육하는 부서는 어때요?
교육도 괜찮고요. 예. 아니면 연구개발. 조직성이 좀 떨어지면서 아까 식신이 연구개발의 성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상관하고 식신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식신 대비해서 상관은 안정성이 떨어져요. 그리고 더 예리하고 민첩하고 더 스마트하고. 근데 공이 두 개 다 공이 자 말하는 거하고 관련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식상이 많은 사람들 비밀을 못 지키죠. 만약에 식상이 천간에 떠 있다. 예, 그런 사람한테는 이 지켜야 될 얘기를 안 하는 게 좋죠. 이제 식상에 이해가 되셨죠?
네.